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자, 다음 글의 주제 찾는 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unlike books and paintings. 자, 책이나 그림과는 다르게, 자, 이 음악이라는 것은요, speak to us. 자, 우리에게 말을 해준대요. 자, through 뭐를 통해서 말을 해줄까요? 아, 재창조자에 의해서 음악이 우리한테 뭔가 말을 해준대요. 자, 근데 그 재창조, 재창조자가 누구지라고 봤더니, 아, 음악가네요. 자, 이 음악가는요, who makes the printed music sound 하는 사람이랍니다. 자, 여기 make는 오형식 동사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가 목적어고 여기가 목적격 보어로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매끄러워요. 자, 프린트된 음악이니까 아, 악보구나라는 거 감 오시죠? 자, 악보를 소리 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음악가에 의해서, 그런 사람을 통해서 음악이 우리한테 말을 해준대요. 자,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랬더니 작곡이 나왔어요. Composition. 자, 작곡은요, 컴마 컴마 여기는 해석 안 하고 그냥 바로 이어서 가면 돼요. 여기가 동사니까요. 자, 작곡은요, can be a new experience. 아, 새로운 경험이 될 수 있겠구나. 언제? Each time, 뭐 할 때마다, 그 음악이라는 것이 performed, 수행될 때마다, 음악이 연주가 될 때마다, 여기 it은 앞에 있는 music이 되겠죠. 자, 그럴 때마다 작곡은 항상 새로운 어떤 또 경험이 될 수 있겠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자, it's the, the job of the performer. 자, 이것은요, 퍼포머의 일이래요. 여기서 퍼포머는요, 수행을 하는 사람, 음악을 수행하는 사람이니까 어, 음악 연주가가 되겠네요. 자, 이건 음악 연주가의 일이라고 합니다. 자, 생기를 불러일으키는 그 일이요. 자, bring life 하면요, 생기를 불러일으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 to 누구한테요? 자, the printed symbols. 자, 근데 요것은 laid out by a composer 이잖아요. 자, 그럼 뒤에서 일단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작곡가에 의해서 배치가 된 그런 어, 프린트된 심볼이라고 하면 악보에 있는 그 어떤 그 시, 기호들을 얘기하는 것 같죠? 자, 그 기호들에게 생기를 일으키는 그 일을 하는 사람은 누구다? 아, 퍼포머다. 이 음악을 연주하는 연주자구나라는 것까지 이해가 되셨죠? 자, 넘어갑시다. 자, just how loud is a chord marked F? 자, 음악에서 이 F라는 이런 표현이 마크가 된, 그러니까 기호가 이렇게 된 어떤 그 화음은 얼마나 크게 해야 되지? 자, 그리고 얼마나 빨리 해야 되지? A section labeled allegro. 자, allegro라고 그 악보에 이렇게 적혀 있으면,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얼마나 빨리 해야 되지? 이런 게 누구의 일이라고요? 그쵸? 앞에 있는 이 퍼포머에 대한 일이라고요. 자, no matter how. 여기 부분은 매우 중요하거든요. 자, 여기를 양보절이라고 하고 이 양보절이 있고 그 뒤에 주절이 나오면 그 주절은 내가 하고 싶은 말, 강조하고 싶은 말, 그런 주제랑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기를 형광펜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아무리 뭐뭐라고 할지라도 이런 표현이고요. 자, 많은 구체적인 뭐 특정한 뭐 어떤 표시죠. 리듬이라던가 다이나믹이라던가 액센트. 자, 요런 단어 선생님 저 모르는데요. 괜찮아요. 자, 음악에 쓰는 이런 용어들이요. 악센트 강세고요. 뭐 강약, 뭐 강, 강조 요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자, 요러한 이런 기호들이요. 얼마나 명확하게 appear, 나타나져 있느냐, 어디에? 그 페이지, 악보 그 페이지에 자, 얼마나 명확하게 이렇게 돼 있느냐 이런 거는 상관없이요. 그러니까 여기가 사실 해석이 확실히 안 됐어도 괜찮아요. 왜냐? 양보절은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은 뒤에 주절에서 나온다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 주절은 어디라고요? 여기라고요. 자, 여기가 그러면 내가 정말 중요하게 읽어야 되는 부분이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해 주셔야겠네요. 자, 많은 것들이요. 아, 아까 그 연주자한테 남겨져 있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럼 계속해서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 음악은 이런 음악가, 연주가에 의해서 전달이 되어지고 연주가들이 뭐 F든 알레그로든 요런 표시들을 에다가 어, bring life, 삶의 어떤 활기 같은 걸 넣어주는 일을 하고 있구나까지 전 이해를 하고 바로 지문으로 보기로 넘어가서 답을 찾았거든요. 자, 한번 가실게요. 자, 보기로 갔더니 일 번에 보시니까 어, 퍼포머라는 어떤 그 키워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넘어갔어요. 여기 보시면은 뭐 초기 음악 교육이란 말이 있어서 어, 패스를 했고요. 여기도 작곡을 하는 거에 대한 어떤 어려운 점 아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서 넘어갔고요. 자, 삼 번 같은 경우에도 작곡가의 뭐 의도의 중요성이라고 해서 어, 이것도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퍼포머에 대한 잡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넘어갔어요. 그랬더니 사 번에 갔더니 어, 음악 퍼포머라는 얘기가 여기 나오고 어, 이 사람의 역할, 어, 이 사람이 일이야 했던 그 잡 있잖아요. 이걸 롤로 바꿨었구나. 어, 뭐로서? 아, 해설가로서 이런 거 어떻게 해석했어야 돼? 알레그로 어떻게 해석해서 할까? F는 어떻게 해석해서 할까? 아, 이거랑 통하구나 해서 선생님은 사 번으로 갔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같이 가시나요? 자, 오 번에 가시면은요. 어, 음악의 어떤 그 사인이죠. 음악의 그 사인의 효과가요. 어디에 있는 거예요? on 음악의 해석에 있다고요. 그러니까 음악의 그 사인들, 기호들이 그런 효과들이 어, 어떻게 음악의 해석에 이제 뭐 효과를 주느냐, 영향을 주느냐 요런 얘기. 어, 음악 사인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았죠. 자, 그래서 퍼포머에 이제 중점을 둬서 선생님은 사 번으로 답을 갔어요. 자, 그치만 여러분들 확신이 없으면 다시 더 읽으시면 돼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시 올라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여기서부터 보시면 자, like that of an actor. 자, actor는 연기하는 연기자들이잖아요. 연기자들의 그것처럼 어, 여기 that 뭐예요? 몰라요. 괜찮아요. 뒤에 나옵니다. 비교를 하는 거니까 his or her interpretation. 자, 여기서 his or her, 우리가 지금 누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네, 퍼포먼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퍼포머의 어떤 그 해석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이 해석은 아, 이 actor의 그것이구나 해서 이 interpretation은 그거일 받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배우와 이 퍼포머, 연주자를 조금 비교를 했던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 배우가 하는 어떤 그런 해석처럼 이 음악의 연주가들의 해석도요. Be full of, 뭐로 가득 차 있다라는 거예요. 뭐로 가득 차 있냐면 미묘한 어떤 타이밍이나 뭐 음악의 inflection 이렇게 어, 왔다 갔다 하는 것 이런 거로 막 가득 차 있다라는 거예요. 자, performers들은요. 자, 다시 키워드 또 나옵니다. 자, 연주가들은요. project, 보여주다라는 동사거든요. project to 누구한테요? audience. 그러니까 우리 그 음악을 듣는 청중들한테 뭐를 보여주냐면 a mixture, 혼합을 보여주는 거예요. 혼합은 뭐랑 뭐랑 같이 섞은 거니까 뭐랑 뭐랑 섞었나 봤더니 그들의 자신 스스로가 느끼는 감정과 그리고 작곡가의 어떤 의도, 이 둘을 섞은 그런 혼합을 청중에게 보여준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이 퍼포머의 어떤 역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넘어가시면 critics, 비평가들은요, 때때로 자, 뭐에 대해서 얘기하냐? say about 하면서 자, that 이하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자, 뭐예요, that 이하가? 아, 연주가는 아, 계속해서 키워드 연주가 나오네요. 아, 연주가에 대한 얘기를 계속 설명하고 있구나. 연주가의 지금 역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구나라는 거 감 오시죠? 자, 뭐라고 얘기했느냐? 연주가는요, identified with, 뭐뭐와 동일시하다라는 뜻이에요. 뭐랑 동일시해야 된다고? 그 작품과 그리고 그 음악의 그 작곡가하고 서로 이제 동일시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 비평가들은 말을 했어요. 근데 그게 뭐에 관한 거냐면요. 특히 설득력이 있는 해석에 관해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끝맺었죠? That's how close the relationship can be. 자, 이것이 바로 얼마나 그 관계가 밀접한가이다라고 말은 끝냈네요. 자, 선생님 여기까지 굳이 읽지 않아도 퍼포머라는 이 키워드를 찾아서 퍼포머를 찾아보니 사 번밖에 답이 없었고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해석해 나가는지에 대한 설명이 부연으로 또 나와 있으니까 확실히 사 번인 거를 답을 찾을 수 있었겠죠? 네. 자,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요. 또 다음 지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